다 왔습니다. 채집지, 비공개 채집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블박사입니다. 아직 이른 시기라 지금 별로 보이진 않고요. 지금 한 마리 채집되었습니다. 예, 즐거운 시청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 8시 51분. 여기 난간 위에 오늘 첫 채집한 개체가 홍다리 사슴벌레 수컷입니다. 애매한 상황에 지금 위치해 있었는데 되게 지금 거의 떨어질 뻔했어요. 톱사 시체 발견했어요. 예, 죽은 지 한 이틀밖에 안 된 것 같은데요. 얘는 누구일까요 과연? 예. 안녕 강삼컷. 아, 이제 슬슬 재밌어집니다. 곤충이 날아들 시간이에요. 네, 열심히 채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9시 반이 안 돼서 예, 지금 다른 곳을 지금 또 가볼게요. 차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제 성과가 좋아요. 지금 10분 채집을 했는데 벌써 너 몇 마리 잡았어?
저 네 마리요.
4마리? 아니, 이 친구 4마리 잡고 저 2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시작이라 승부수를 걸어야죠. <laughs> 와, 바글바글. 오, 오, 있어 있어. 애사 수컷 암컷에. 아, 여기 파티예요. 바글바글. 우와. 어우, 어우, 지금 코에 지금 들어가지고 장난 아닙니다. 와. 여기 밑에도 떨어져 있어요. 대형 애암 1분도 안 됐는데 와, 장난 아니다. 예, 이제 날라오기 시작하는데 이 작년하고 매우 다릅니다. 지금 제가 바닥에 밟을 수도 있었는데 다행입니다. 지금 애사 암컷. 예, 바닥도 잘 봐야 돼요. 전날 왔던 애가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오늘 지금 샤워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새끼 개구리도 있어요. 청개구리. 예, 저 왕사 암컷 같아요. 수컷일 수도 있고 대형인데. 트렁크 열어줄게. 그러면 지난 전라도 갔던 게 사거리 사라질 것 같아. 뒷면으로 열어도 되고.
장이.
장사.
아,
아쉽습니다. 왕사가 어디 있었냐면은 여기 또 있네. 여기 강사 암컷. 왕사 수컷 여기서 잡고 장사 수컷 여기서 잡았어. 저쪽도 가보자. Nice to see you. 홍다리 암컷이 말려 죽었습니다. 저기 분리수거 앞에 홍다리 또는 애사로 보이는데, 네, 여기 있습니다. 애사슴벌레 수컷. 신종 나왔어. 신종.
진짜 신종이네?
진짠데? 얘 기형이에요?
아닌가?
얘 가위 사슴벌레 아니에요?
아이키테스 아닐까요? <laughs> 아이키테스.
와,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처음 봐요, 이런 거. 뿔.
와.
사슴벌레 한 쌍입니다. 참나무가 아닌데도 나오네요. 아, 예, 로드킬. 여기 있네요. 여기 커피 음료 바로 위에 애사 수컷이 있습니다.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로드킬. 경사 수컷. 여기서 작년에 왕암을 잡았어요. 저기 뭔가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늙은 너밤. 저쪽에 뭔가 잔뜩 뭐야. 있다 여기. 아, 로드킬.
뭐예요?
홍다리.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즉사. 잔디 깎을 때 딱인데. 톱사?
뭐예요? 알이에요?
홍합. 오늘 홍다리가 많이 나오네요. 제발 있어라. 여기 뭐 있네.
양사죠.
오, 왕암.
그쵸.
왕암 채집되었습니다. 대박. 야, 올해 처음 왕암 채집이에요. 저기 뭐 있다. 경사. 경사 수컷이에요. 대박. 왕암이랑 경사 수컷 동시. 예, 멍멍이가 반갑게 맞이를 해줍니다. 예, 여기까지 온 건 제가 처음인데 왕암이 채집됐습니다.
아, 저기 있다고 하는데.
나이가 없다고?
등값. 없는 거죠?
그렇네. 그래도 데려가자.
응.
여기 있으면 로드킬. 경사 지금 방금 떨어졌어요. 안녕. 그리고 저기 또 한 마리 로드킬.
큰 거네요?
와, 진짜 커.
오! 초대형인데요? 거의? 초대형 한 60?
한 60mm 정도? 아, 이 물려고 해. 로드킬 당하지 마라. 아까보다 없는 거 봐서는 지금 털렸어. 오늘 월요일을 안 켰네. 아, 여기 있다. 애산쌍이랑 여기 있다. 아, 영상 못 찍었네. 토방. 아, 여기 있다.
또 뭐 있어요? 장사도 있다.
너밤. 여기 잔디 깎는 날 오면은 진짜 잘 보여. 아, 여기도 있다.
뭐예요?
토방 같은데? 토방 블랙. 아, 경사 수컷 있네요. 여기. 예, 방금 날라온 것 같아요. 채집되었고요. 저 메인으로 갑시다. 예, 경사를 채집했대요. 경사 암컷
대형.
대형이고요.
여기 1년 만에 왔어요. 기대가 됩니다. 여기 지금 깨끗하네요. 과연. 톱도 있고요. 3마리. 톱사 있죠? 여기도 있네요. 여기. 여기 번호를 공개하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지금 안 털린 거 같나? 숨어 있죠? 여기 돌 사이에 경사. 이런 데를 보셔야죠. 이런 데를. 보세요. 여기도 있잖아요, 지금요.
걔는 뭐야?
애사 암컷이고요. 이런 나무 안에도 바글바글해요. 이렇게 털털털 털어주면요, 떨어집니다. 심지어 이런 데 안에도 있어요. 여기 조경을 가꾸니까 조심히 봐야죠. 그리고 여기가 명당이에요. 많이 나올 때 이 안에 지금 잔뜩 있어요. 제가 작년에 여기서 왕사슴벌레 암컷을 채집했답니다. 이렇게 팔팔 털어가지고 뭔가 떨어졌는데? 보세요. 팔팔 털었더니 애사 암컷이 나왔어요. 예, 아까 채집한 왕사슴벌레 수컷 대형 저 안에 있고요.
겹쳤네.
아, 예, 아까 제가 잡았네. 여기. 일단 한번 사이즈 크게 재볼게요. 밤나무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밤나무에 장사슴벌레. 예, 참사 암컷이 채집. 뭐 좀 잡았어? 3마리? 많이 잡네. 와우. 저 뭐 있다. 왕사일까요? 아니, 경사입니다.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저 중간 지점에 버스 정류장 가보겠습니다.
되게 많네.
차 온다. 쟤는 누구야? 응. 여기 버스 정류장인데요. 경사 암컷 레드입니다. 오래돼서 그런지. 저거 하늘소입니다. 하늘소. 아, 여기 방금 누가 왔다 갔어요. 저희 증거품을 지금 확보를 했습니다. 지퍼백이 있네요, 여기. 승훈아, 이거 네가 가져온 지퍼백 아니지? 저거 왕한 느낌 나는데요. 네, 상수리나무에 지금 3m 윗부분에 지금 있어요. 일단 잠자리채를 가져와 봐야 되겠습니다. 짜잔. 절로 갈게요. 설마 도망간 건 아니겠지? 아, 여기서는
바로 위에 여기.
아, 저쪽에. 아, 다른 쪽에 있네요. 저쪽에 일단 쳐볼게요. 떨어졌어요.
뭐야? 왕사래?
<laughs> 톱사 암컷이에요. 톱사 나왔네, 얘도.
넙사. 아, 여기 애사. 응. 야, 엄청나게 큰 나방 4마리.
여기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